하나, 큐.
드디어 오늘이 마지막이네요.
네.
네, 꿈슬의 신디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빙빙입니다. 회사 창업의 그때를 한번 소원해보자 해가지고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벌써 마지막 이야기예요.
네.
잘 보고 계신가요?
맞습니다. 이 회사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통해서 누군가는 무엇을 느끼길, 또 누군가는 내가 쟤보다 나아 이런 위안감을 느끼길, 또 누군가는 나랑 똑같은 상황이네 하고 한번 웃어주길 바라며 달려온 8번의 시간이었습니다.
1부부터 8부까지 한번 정주행 부탁드려봅니다.
자, 마지막 이야기는 저번에 에필로그 영상 보셨죠?
네, 너무 좋은 제안을 받으신 우리 장 이사님이 고민을 하고 계시죠.
자, 어떤 결론에 도달했을까요? 꿈꾸는 슬레이트 PPLAND 회사 창업 초창기 이야기.
그러면 신디 대표님의 8번째 기억을 소환하겠습니다. 마지막 슬레이트 치고 가시죠.
응? 네, 오세요. 네, 제가 장국영인데. 아, 중국이요? 네. 상해요? 제가요? 아, 네, 잠시만요. 중국 총괄 방송사업부장이요? 제가 그거를 맡는다고요? 뭐 중국 시장이야 크니까 앞으로 봐서 좋을 건 알죠. 근데 일단 저도 회사에 이야기를 좀, 아, 그래도 이게 한국 뜨고 하는 건데 좀 생각할 시간을 좀 주시면 안 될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중국이라 꼭 한 번은 경험해보고 싶었던 시장이긴 한데 PPLAND 시작한 지 1년이 좀 넘었나? 아, 그새 참 많은 일이 있었네.
야, 이거 잘했다.
진짜 웅장하고 멋있다.
음.
어우.
오, 진짜 멋있다.
오,
너무 잘한다.
오케이.
네.
일단 잘 봤어. 와, 고생했네.
음.
이게 지금 근데 완전히 완성본이야 지금?
네, 지금 1차 시사부는 업체에 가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럼 시사 반응은 어때요?
분위기는 괜찮은 것 같고요.
음,
뭐 짜잘한 자막 수정이나 영상 수정 정도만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워낙 잘 만들어가지고 뭐 반응 좋을 것 같은데?
그러게요.
근데 지금 고생한 장이사는 지금 어디가?
그러니까.
왜 안 와? 어디 갔어?
뭐 곧 오신다고 하셨는데
진짜 장국영 이사님 오셔야 될 것 같은데?
놀고 다니는 거 아니야?
금방 오시겠죠? 뭐.
또 싸웠어? 응.
응?
아니에요.
이렇게, 오셨네.
어, 장이사
어.
아, 예.
왜 이제 와?
아, 전화 좀 받고 오는데.
무슨 전화인데?
아이, 뭐, 아니에요. 일전화.
장 이사님, 너무 애쓰셨어요. 첫 녹화 반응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애쓰셨어요, 진짜.
현장에서 오페라처럼 지휘하시던데요.
오.
아니에요. 뭐, 맨날 하던 일인데요.
근데 무슨 일 있어?
아무 일 없어요.
근데 좀 장 이사님 좀 변한 것 같지 않아요? 너무 겸손해졌어.
아, 아니에요.
근데 사람이 변하면 죽어요. 조심해야 돼. <laughs> 그렇게 변하면 안 돼, 갑자기.
혹시 무슨 병 걸린 거야? 막 인생을 갑자기 반성하고 막 그런 거야?
아니에요.
변했으니까 죽겠네요.
응.
아, 이렇게.
<laughs>
아니, 뭐, 틀릴만한 거 없잖아요. 다들 잘해서 그런 건데, 뭐, 제가 그런 거 잘한 게 아니라.
내가 했잖아요.
그러게.
뭐 이럴
예, 예.
아, 아니에요.
것 같은데 다큐로 가기로 한 거야? 웃기는 건 이제 완전히 내려놓고
네.
왜 그러세요? 평소답지 않게.
근데 장 이사님 요거 아시죠? 제가 최고 지지자예요. 요거 끝나면 제가 맛있는 거 쏠게요.
한 번도 못 웃겨서 완전히 포기한 거야?
아, 아니에요.
어, 회개했어?
아니에요.
아, 계속 그 컨셉이네.
좀.
아니, 아니에요.
장이사님은 중국에서 제안 온 걸 얘기 안 하셨나 봐요.
한동안 얘기를 안 해서 몰랐지. 근데 뭐라고 할까? 사람이 갑자기 너무 착해져서 아, 무슨 일이 있나? 아, 요 정도까지만 생각을 했었어.
고민을 많이 하셨나 보네요.
그랬나 봐. 그때 그쯤부터는 이렇게 그윽하게 쳐다보면서 후배들한테도 잘한다 잘한다. 또 우리한테는 고맙다 고맙다 해서 사실은 어디가 아픈가 갑자기 <laughs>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됐다니까.
그렇게 고민하실 거면 그냥 딱 차버리시지.
그러게. 그런데 결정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장국영 이사는 중국에서 제안한 내용을 설명했고 중국 시장에 진출해야 하는 이유와 잘 갈 수 있게 보내줬으면 하는 이야기를 어렵게 했어. 나중에 피피랜드가 중국 시장에 진출할 수 있게 먼저 준비하러 간다고 생각해달라고 한참을 얘기했지.
아, 다들 그 얘기는 들으셨을 거 아니야.
네.
응. 중국 시장이 매력적인 건 일단 맞아. 맞는데, 근데 피피랜드의 장국영 이사라는 그 의미 하나가 빠지는 게 좀 아쉬운 거죠. 응.
저는 장이사님 없는 PPLAND 정말 상상해본 적이 없어요. 그 장이사님은 PPLAND 일부라고 생각했는데 가시면 안 되죠. 우리 같이 한번 중국 뚫어봐요. 에?
뭐 저는 저랑 롤이 좀 많이 겹쳐서 굳이 계실 필요가.
응?
너는 이게 끝까지 말이라도 그렇게 하냐?
아, 그러니까 열받으시면 계시면 되잖아요. 일을 이렇게 벌려놓고 어디 가신다는 거예요?
근데 중국 가. 그게 맞는 것 같아.
예?
우리 회사 차릴 때도 하고 싶어서 차린 거잖아요. 하고 싶은 거는 하고 살아야지. 중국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아니요, 여기서 일하고 싶은 마음이 더 크죠. 근데 중국 시장 배워서 알아놓으면 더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게 하고 싶은 거야.
제가 진짜 큰 물결 터서 그렇게 올게요.
아니 진짜 진짜 그만두고 가시려는 거예요? 예?
아, 근데 제가 온다는 사람 중에 실제 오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그만, 그만, 그만 하고 딱 가는 걸로 합시다.
응?
딱 가는 걸로 하고 거기 이후 어떻게 진행할지 스케줄만 좀 알려주세요.
네, 한참 바쁠 텐데 모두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뭐 송별회라도 한번 해야겠다, 그쵸?
아이, 뭐 이쁘다고 송별회까지 하세요. 신입사원 지금 새로 들어오고 했으니까 뭐 겸사겸사해서.
근데 사직서 이게 사자가 맞아?
<laughs> 잠시만요. 이게 뭐야?
죽을 살을 쓸 수는 없으니까.
역사자인데?
네.
4번 취직한다는 소리야? 딱 한 번만 웃기고 가라 그랬더니 이걸로 웃기네.
이걸로 빵 터뜨렸다.
사직서 갖고 웃기고 자빠졌네.
이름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김씨란 얘기가 있어.
아니.
중국 가시는 게 생각보다 그렇게 큰 저항 없이 결정이 됐네요.
응. 난 사실 회사에서 장이사님 없는 PPLAND 상상이 안 가서 꼭 붙잡고 싶었거든.
네.
근데 의외로 피터 대표님이 쉽게 결정을 하시더라고.
그러게 어쩌면 제일 아쉬우셨을 텐데.
응. 그러니까. 맞아. 그때 백 팀장도 의외로 많이 당황했었던 것 같아.
음. 근데 장이사님 송별회 했던 거 많이 기억에 남아요. 신입 환영회랑 같이 했었잖아요.
음, 맞아, 맞아.
네.
맞아. 이별과 만남이 함께한 그 자리다.
네.
어, 맞다.
근데 어떻게 또 장이사님이 사회까지 보셨잖아요, 그때.
나도 참 이상했어. 아니, 본인 송별회인데 본인이 사회를 보겠다고 굉장히 <laughs> 주장을 하시더라고.
아, 강력한 주장을 하셨구나.
맞아, 맞아. 이것저것 많이들 궁금하시죠? 자, 이별과 새로운 만남이 함께 있는 그곳.
네, 함께 가보실까요? 그렇게 우리의 사연 많은 회식이 시작되었다. 여느 직장처럼 조금 고기와 술을 즐기고 본격적인 행사가 시작되었는데 첫 순서는 항상 대표님이 나오셔서 지금까지 진행 상황을 공유하고 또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신다. 보통 그 다음은 우리들의 시간인데 그날은 회사를 떠나시는 장이사님의 시간이 있었다.
장 이사님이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회사를 떠난다고 하십니다. 네, 장 이사님 박수 한번.
뭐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회사를 떠나게 됐습니다. 잠시 중국에 가서 꿈을 한번 다시 펼쳐보려고 하고요. 이곳에 있는 동안 너무 행복했고요. 피피랜드는 항상 영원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장이사님, 중국에 붙었다, 한국에 붙었다. 예. 뭐 양면 테이프십니까?
오늘 나 마지막인데 이야기 좀 하자.
저기 장 이사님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뭐 중국 사람이니까.
이따 얘기하자. 그래, 이따 얘기하자.
동국에 돌아가는 거지.
그래, 나 이따 얘기하자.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박수.
피디님은 장 이사님 그만두는 거 아셨어요?
아니요, 저도 오늘 처음 들었어요.
가시는구나.
걱정 마요. 제가 있잖아요.
아, 미쳤나봐 진짜.
팀장님은 아셨어요?
아니, 나도 몰랐어.
아이고, 뭔 일이래요?
이 바닥이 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막내야, 가서 장기자랑 준비나 해.
사진 찍어.
저는 장 이사님 없는 피피랜드 상상이 안 돼요. 안 돼요, 장 이사님.
저도 제가 없는 피피랜드가 상상이 안 가네요.
장 이사님이 워낙 탄탄하게 잘 닦아놔서 회사 돌아가는 거는 걱정이 하나도 안 되는데.
네.
그리고 워낙 백승찬 저 인간이 워낙 잘해서 별 문제 없을 거예요.
보고 싶은 건 어떡하냐.
그러게요. 전 벌써 보고 싶어요, 진짜. 안 돼.
큰딸 돈 벌어오라고 고생만 시키다가 시집 보내는 기분 알아? 딱 그 기분이다.
저도 그동안 너무 재밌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너무 좋았어요.
너 보고 싶어서 어떡하냐고. 한잔해요.
백승찬 이 인간이 안 보이네요.
한국에 붙었다, 중국에 붙었다 하는 양면 테이프하고는 겸상 안 한답니다.
너랑 다시는 겸상 안 한대.
내가 오늘 이 인간 어떻게 하든지 해야지.
마셔. 너 진짜 하고 싶다 그래서 보내주는 거다.
네.
아, 어, 한잔해.
형?
대사하면 형이지. 응?
그래, 나쁘지 않네.
내가 형 그 다 잘 되라고 하는 소린가. 그거 알죠?
너야 워낙 잘하니까 내가 뭐 할 말도 없다.
고생했어요. 그래, PPLAND 여기까지 온 거 형 덕분이야.
웬일이냐 그런 소리도 하고. 내가 중국 가서 잘하고 올게.
아니 근데 아까 그 뭐냐 몰카한 거 그거는 내가 죄송해요. 그거는. 응?
됐어.
응? 야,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형 중국 사람이야?
어,
아, 그러면 약간 빨간색이야?
갈색.
갈색? 왜 갈색이야?
중국이 원래 갈색이야.
하자.
2015년 우리는 회사를 박차고 나와 창업을 했고 회사의 이름을 만들고 그 이름에 생명을 불어넣기 위해 평범함과 싸우며 세상에 우리를 알려나갔다. 새로운 피터팬들을 만났고 그들과 열정 가득 담은 작품을 만들어냈고 또 위기가 왔을 땐 서로를 위로했다. 우리는 그때 함께였었다. 그리고 생각하지 못한 그 첫 번째 이별이 왔을 때 그래도 살아가야 했기에 송별횐지 환영횐지 모를 모호한 교차점 같은 술자리를 가졌다. 떠나는 사람에겐 우리도 미생처럼 더할 나위 없었다고 말해주었고 남은 우리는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이 있기에 항상 괜찮아야 한다. 또 어떤 이야기든 힘차게 시작해보면 되니까. 헤어짐과 만남의 교차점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외쳤다. 화이팅! 누구나처럼 우리도 그랬다.
네, 꿈꾸는 슬레이트 마지막 이야기였네요.
네, 사는 거 다 이렇게 비슷하죠? 누구나처럼 우리도 그랬답니다.
네. <laughs> 2015년 기억부터 소환하시느라고 너무 고생하셨어요.
<laughs> 우리 빙빙 PD도 너무 고생했어.
<laughs> 아닙니다.
아니, 제작하랴, 또 연기하랴. 한데 보람찬 일이 있다면은 이렇게 사진첩처럼 언제든지 꺼내볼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었다는 건 너무 보람된 일 아닌가?
네. 사실 저도 어색함과의 전쟁이었는데요. <laughs> 그래도 누구나처럼 우리도 그랬으니까 보시는 많은 분들이 좀 위안을 삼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1부에서 8부까지 정주행 한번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laughs> 근데 빙빙 PD 그 얘기 들었니? 피터 대표님 시즌2 준비하신대.
아, 네. 얼른 올라가서 말리시죠.
아니, 전 직원이 지금 말리고 있다니까? <laughs>
<laughs> 그럼 저희도 가서 말려야죠. 시즌2는 최대한 말려보겠습니다.
시즌 1도 전 직원이 말렸지만 이렇게 했습니다.
네.
피터 대표님은 못 말립니다. <laughs>
그러면 일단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네, 일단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꿈꾸는 슬레이트.
네, 기억을 소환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네, 피피랜더님들 안녕.
우리 또 봐요.
This is our show, wherever we go.